밥도 먹지 말라고 그랬어. 내가 그래서 난 그때부터 저녁 먹고 안 가.
저녁 먹으러 어디 말 때?
왜냐면 나는 오후 시간 저녁 먹으러 가라고 시간 주잖아요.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줘요.
아니, 저, 오후 시간대면은,
우리 보궐선거 여덟 시에 끝나가지고 두 시간 줬다니까, 한 시간이나. 마음대로 가서 먹고 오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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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오후 참관을 어디
마음대로. 네. 아, 그러고 했다니까요.
사전투표 참관?
아니요, 본투표.
본투표 참관할 때 여덟 시까지, 여덟, 이번에 여덟 시까지, 이번에 여덟 시까지.
여덟 시까지 했지. 그러니까 여덟 시까지 했는데, 예.
지난번에도 여덟 시까지 했어요?
근데 뭐라냐면 저녁을 가서 마음대로 먹고 오라래요.
응, 응. 저녁을 먹고 가라고?
저녁을 마음대로 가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먹고 오라는 거예요.
언제? 여섯 시, 일곱 시 이 타임에?
다섯 시 넘으면, 다섯 시부터 교대를 해, 해라고 얘네들이 얘기해.
가면, 안, 가면 안 되지. 교대로 하라 하던가?
예, 교대를 하든지 가서 마음대로 둘이 가서 먹든지 마음대로 해.
참네.
없는 게 좋으니까, 우리 같은 사람.
아니, 그거 절대 안 돼. 창에 가면 안 되지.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우리 같은 사람은 없는 게 좋으니까 마음대로 가서 먹고 오라 그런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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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가면 안 된다고.
인정, 인정 안 돼. 그리고 심지어는 사전투표 참관인 해도 여섯 시까지 하잖아요.
아, 그래서 내 얘기를 잘 들으라고요. 왜 안 듣고 가요, 끝까지.
응. 아, 듣, 듣지, 듣, 듣, 듣고 있지. 듣고, 듣지.
아니, 하여튼,
응, 듣고 있지.
아, 들으시라고.
아니야, 제가 언젠가 다시 보는 거예요.
응. 그 사, 사고 나면서 커피 삼십 분씩 늦게 먹고 오는 사람도 있더라니까.
아, 커피도 마음대로 먹고 오라래요.
너무 그렇게 루즈하게 하면 그, 그런 거 배우면 안 돼요.
그럼 가면 안 되고 나는 안 갔어. 나는 일부러 화장실도 안 가고 잘 안 가고
음,
선생님, 아니.
뭐냐면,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 이제 가야지, 이제.
음.
그리고 뭐냐면 남자, 여자 하는데 투표함에 누울 때 찍으라는 거예요.
조금만 듣고 와, 조금만 듣고. 음, 음.
사람 세라는 거예요. 왜냐면 오는 사람은 딴 지역으로 보낼 수도 있어.
맞아, 맞아.
왜 이 사람은 잘못 왔어. 나 여긴 줄 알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찾아가지고 그 지역으로 다 보내줘요. 그래서 들어온 사람은 세면 안 돼. 절대 안 돼. 그러니까 아니지, 투표는 일단 거기는 아무 사진 촬영이 안 돼요.
그러니까 사진 촬영은 지금 들어오는 사람을 촬영하는 거야.
투표 참관에는.
아니, 동영상 찍는다며.
누가 찍는다 그래 밖에서 찍으라니까.
그러니까 바깥에서.
그거는 개표할 때 밖에서 오십 미터인지 백 미터인지 그건 내가 알아갖고 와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사진 찍는 거는, 그 동영상 찍는 거는 저쪽에서 다른 팀들이 하는 거고, 우리는 참관인으로 또 들어가는 거잖아요. 참관인으로 들어가는 거는 여기서 눕는 사람들만 여자 남자로 구별해서 발을 정자를 치더라 이거잖아요.
어, 여자 남자 뭐 꼭 구분 안 해도 관계없어요.
네.
부방대에서는 개인으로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음.
아니 근데 꼼꼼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꼼꼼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난 그렇게 했다고. 내가 알아서 했다고. 처음 갔는데도 그렇게 했고.
그럼 어떻게 남자 쪽에 세는 거 일, 이, 삼, 사, 오 따로 있고 여자도 따로 세면서 그래서 뭐 오를 합산하든 뭐 계속 오를 정자를 하든
그리고 왜 그걸 못하냐면
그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진짜 헷갈릴 것 같아서.
왜 헷갈려요?
부방대는 안 해. 부방대는
아, 그게 숫자가 맞기 때문에 얘네들이 부정선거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응.
그리고 우리가 적고 있는 걸 알면 여기서 개수기가, 개수를 하는 애가 또 따로 있어요. 두 명이. 그럼 걔네가 한 시간에 한 번씩 몇,
아니, 지금 이거 얘기를 사전투표를 얘기하는 거야, 본투표 얘기하는 거야?
본투표. 사전투표도 똑같을 거야. 내가 안 가봤으니까 모르잖아요. 사전투표는 안 가봤는데 똑같을 거라고. 근데 한 시간에 한 번씩. 근데 사전투표는 오면 거의 다 해요. 아무 데나 가서 하니까. 근데 문제는 여기 참관 저기 걔네들이 선관위에서 와가지고 개수를 해가지고 한 시간에 한 번씩 숫자를 얘기를 해줘요.
근데 우리는 잘 안 들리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나는 잘 안 들리면 물어봤어요. 지금 몇 명 했냐고.
그치, 그치. 우리가, 우리가 한 거랑 좀 맞춰, 맞춰봐야죠.
맞춰보려고 나는. 예.
어.
그래서 나는 숫자를 정확한 게 나중에 무슨 일이 있어서 얘네가 이거를 밝혀야 된다.
음.
그럼 남자가 몇 명 했는지 여자가 몇 명 했는지 한 시간에 몇 명 했는지 그 시간에 몇 명 했는지 그걸 나는 정확히 적으려고 아주 다 적었어 나는요.
그치, 그치.
공부하는 자세로 한번 하게 해보는 건 좋은 거고, 근데 일단 당일 투표 같은 경우는 이제 부방대에서는 별로 비리가 안 되기 때문에 개수를 하지 말라 돼 있거든.
예. 네.
어디요?
그거를, 그걸 원칙을 알고 있어야 되되, 본인이 확인을 해보는 건 좋은 자세, 자기 점검을 해보는 건 돌다리는 또 두들겨서 건너보고 했으니까 부방대 내용도 확인을 할 수 있으면 해보고, 왜? 당일 투표는 여유가 많아. 크게 어려운 게 없다고 되기 때문에 여러 테스트 해보고 책임을 확인을 해보는 건 좋아. 제가 확신 가지잖아. 근데 부방대 가르칠 때는 당일 투표는 이제 뭐 개수를 안 해도 괜찮다, 뭐 숫자 문제 없다고 가르치는 이유가 그 이제 이게 일련 번호라든지 사인한 명부가 존재하는데, 그 사전투표는 명부가 없기 때문에 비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촬영팀이 해가지고 오 퍼센트 안에서는 신발을 찍든 다리를 찍든 얼굴을 가리고 셀로판지를 카메라가 연하게 이으면 얼굴이 흐릿하게 촬영되어 있거든.
다리가 다리가.
어, 그렇게 하던 부방대는 그렇게 하던 부방대는 얼굴을 찍고 싶은 사람은 여기다가
얼굴 찍으면 초상권에 걸려요.
아니, 근데 물어보는 사람이 전부 다 저 투표하는 사람은 아니잖아.
카메, 카메라, 카메라 앞에다가
다.
어, 그래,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몸 세는 거. 그거를 하는, 그거를 하는 이유는 명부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옷 조금 해있다는 거죠, 항상.
명부가. 이분이 말한 것처럼, 아까 또 누구 장항일 목사님이나 다른 사람이 말한,
아니, 근데 명부라는 게, 아니, 지금 그 명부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어디야? 어, 사, 사전투표, 사전투표할 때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그 들어갈 적에 이름 적잖아요. 네.
사전투표할 때 명부가 어디에 있어요? 그 주,
사전투표는 없다니까요.
주민등록이랑
전국으로 하기 때문에 명부가 없어요.
그게 그거를, 그게 없다니까 우리가 볼 수가 없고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연습을 해야 된다고.
그거를 컴퓨터에다가 스캔을 딱 하잖아, 그죠?
확실히 해야 된다. 예.
스캔하면 이게 중앙 선관위 서버에만 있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공개를 안 하고.
아니, 들어갈 적에 도장을 찍고 이름이랑을 적을 거 아니야.
사전투표는 나는 안, 안 해봤지만 본투표하고 틀리다고 얘기하시잖아요.
아, 그 사전투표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많이 봤잖아.
틀리다고 얘기해.
그 참관을 하면서 본인이 사전투표를 해봤는지 모르겠, 본인은 선거도 잘 안 하시니까 관심이 없는 분이니까 우리도 옛날에 뭐 한두 번 안 해볼 수도 있지. 근데 어, 사전투표는 그, 그, 왜 해야 되는 거야?
선거를 잘 안 했어요.
사전투표는 딱 오면 어떻게 하냐면은 문을 열고 딱 들어오잖아, 그죠? 문이 딱 두 개가 있어. 이쪽으로 관내야, 관내. 내가 요 강동구 매일동 사람인데 이 사전투표소에 내가 유월 삼일 날, 유월 삼일 날 일이 있기 때문에 못 오니까 날짜가 빨리 온 거야.
내 지역, 내 지역.
사 일 오 일 정도. 그 사람은 관내야. 우리 관내에 있는 살고 있는 사람이 나는, 나는, 나는 주소,
그죠? 관내.
간 내가 있고 간 내가 있고.
어, 그치? 그치? 나는 주소 경남으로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관내로 온 사람 전부 다 여기 주소되어 있는 사람인데 전부 다 사 일 먼저 하되 유월 삼 일 못하는 사람들이 오늘 관내라는 거야. 구별하네. 그러면 관내는 뭐냐면은 어떤 출장을 와 있는 거야. 어떤 사람 출장 와 있어. 우파 일을 하거나 뭐 선거 때문에 출장 와 있다가 경남 못 내려간다 싶은 거야. 너무 힘드니까 내가 그냥 일찍 해버리겠다는 사람이 관외인데 이 사람은 대한민국 어디에서 가서 해도 관계없어. 강원도에 가서 해도 되고 내가 제주도 가서 관계없다고. 내 경남 사람이라고. 관외는 너무나 넓냐, 넓다. 그래서 비리도 많다. 왜 그러냐면 이것은 우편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비리가 너무 뚫려있다는 거야. 그러지 말고 우리 관내는 우리가 안 세기로 했다고. 관내는 왜 우리가 안 세냐면은 관내는 딱 투표를 하고 여섯 시 딱 끝나면은 관내 투표는 봉투로 다 묶어요. 관내는 봉투 숫자가 나와. 그럼 숫자가 자기들이 정확하게 어, 확보가 돼. 근데 그에 비해서 관내 투표는 투표용지가 이 안에 있단 말이에요. 투표용지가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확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잠깐만, 여기에 이제 투표하는 봉투가 있으면 없어졌네. 잠깐만. 아유, 뭐야.
아니 근데 관내나 관외나 전부 다 아니 잠깐 목사님, 관내나 관외나 전부 다 들어갈 적에 주민등록증을 내서 거기다 적 적어야 되나요?
내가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하라고 어.
아예?
특히 거기에 간, 어, 관내나 관내 같은 경우는 주민등록증을 딱 제시했을 때 내가 이 주민등록을 받았다고 사인만 하면 끝이 나. 그럼 확인이 되는 거야. 그거는 당일 투표 시스템이야. 당일 투표 시스템을 내가 일 년 번호 들고 왔단 말이야. 남반 일공공공칠 내 번호가 나와. 조그만 번호를 다 준다고. 가족 다섯 명이면 조그만 스티커를 다 보낸다고. 공보문에 후보자 브로셔도 보내면서 다 보내고 그거 들고 와고 찾든지 이 번호를 몰라도 내가 어느 동에 명일동에 이, 이 아무개가 하면은 주민등록번호를 부르면 찾아준다고. 고생스럽게. 그럼 아니면 일 년 번호를 딱 보시면 일부터 십만 번까지 딱 번호가 있는 거지. 매일동에 일부터 한 삼천 번까지 있는 그러면 이천칠백 번 하면 바로 찾는 거야. 페이지 스물두 페이지. 그러면 빨리 찾는 거고 없으면은 주민등록부를 조회해보고 이게 몇 분이라는 걸 알아가지고 잊어버린 사람 일 번을 안 두고 오면은 시간이 걸려서 일 번으로 찾아주는 거야. 그러면 선거 시간이 길어지니까 일 번을 갖고 오란 말은 선거위원회를 위해서 빨리 하고 싶단 말이거든. 이 사람들 명한 게 선거를 하면은 명부가 남아있는 거야. 이 사람이 왔으면 동그라미 사인을 친다고요. 그 사인을 치면서 뭐 장강희 목사님이 사인도 하고 이제 도장도 찍자 하는 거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자는 거예요. 도장은 돈 몇만 원 주고 안 만들 수 없잖아. 그 사인은 가라면 급할 때 빨리 그림을 내가 할 수가 있는 거야. 위조 여부에 따라서 급히 할 수 있기 때문에 하자는 건데 그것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만은 여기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지금까지 되어 있어요. 이 문제는 다음에 한번 문제 생기면 이 끝나고 회의에 지금은 당일 문제 갖고는 문제를 안 삼아. 그래서 당일 삼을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점심시간 때 예를 들면은 아까 뭐 여섯 시 어, 투표를 뭐 있을 수 있겠네. 여섯 시에 밥 먹으러 간다고 다섯 시부터 밥 먹으러 갔다 오라고 참아요. 그 사이에 표를 만약에 십만 장 넘어 끝날 수도 있겠지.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명부가 있기 때문에 당일 투표는 명부에 몇 명이 왔다 다 적혀져 있는 거지. 적혀져 있는데 나중에 개표에 부어보면 그 표 맞아야 되거든. 틀리면 문제 생기기 때문에 숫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거야. 그리고 이름도 있고 명부가 있기 때문에 개수를 맞출 수 있는데 사전투표는 개수를 못 맞춘다는 거야. 왜냐면 가상의 있는 거야. 이거는 참 이해하기 어려워. 서버를 모르거나 인문과 사람이나 또 선거를 안 해본 사람 아예 몰라. 우리나라 법을 왜 저렇게 했냐면 있을 수 없는 가상의 뜬 달이 있는 거. 처녀한테 애기 키우는 방법 가르치고 애한테 초중고 애한테 뭐 젊은이 같은 거 똑같은 거야. 시 가서 애를 가르치면 되는 건데 애 낳는 애 되면 삼 년도 신문교하면 이거는 아예 없는 걸 가르치는 거야. 전자개표기 통해서. 이거는 뭐냐면은 그렇게 그렇지.
아니 적지도 않고 그러면.
그렇게 만약에 가상 뭐냐 이렇게 사전투표하고 딱 들어왔잖아요. 내가 간내도 간내도 절차는 똑같아. 간내는 뭐냐면은 봉투만 하나 더 준비해가지고 이 봉투에 싸가지고 자기 투표지 고향으로 보내는 거야. 자기 등록도 내가 들으면 경남 진주로 보내는 거야. 그래 그거는 봉투만 쌀 뿐이니까 숫자를 셀 뿐인데 여섯 시 맞추면 간내는 어떻게 되냐면은 간내도 하나 똑같아. 왜냐면 딱 들어가잖아요. 간내가 똑같이 신, 자기가 신분증을 스캔을 한다고. 신분증 스캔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스캔을 할 때 이게 신분증이 위조라는 걸 딱 알면 제일 좋아. 왜냐면 국민은행에는 내가 잃어버린 운전면허증 들고 가면 절대로 은행 업무가 안 돼. 국민은행 학생. 내가 요 명일동 국민은행에 삼 개월 동안 통장을 못 만들고 있어. 내 신분증을 잃어버리고 자주 자주 잃어버리니까. 그래가지고 뭐 운전면허증을 주워갖고 내가 옛날에 잊어버린 거 다시 주워 갖다 주니까 다 알아보는 거야. 국민에서는 말이 뭐 하나도 안 들어가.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아무 높은 사람 와도. 근데 농협에서는 다 돼. 농협에서는 아무 신분증하고 된다 이거야. 위조한 게 아니고 대한민국에 잊어버린 거 어떤 것도 관계없는 거야. 왜냐면 거기는 숫자하고 얼굴만 보면 하는 거야. 그 시스템, 그걸 이해해. 그러면은 사전투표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신분증을 딱 스캔하면 이, 이 사람은 뭘 인식하냐면은 다른 걸 인식한 게 아니고 우리 주민등록번호 열세 개만 인식하는 거야. 숫자만 인식한다고. 숫자가, 숫자만 인식하면 뭐냐면 이게 정확하게 아라비아 숫자를 읽어내기만 한다는 거야. 읽어내기만 하면은 그 신분증 번호 존재하면은 통과를 하는 거야. 그러면 그 신분증 번호를 많이 만들잖아요. 만들면은 그게 아무나 다 통과해요. 쉽게 말해 중국인들이 위조 신분증을 백만 개를 만들잖아요. 그거 주민등록번호 정확하게 하고 현선 선생, 어현 선생, 이름, 복사, 신분증 번호를 정확하게 열세 자를 적기로 했으면은 일단 다 통과야. 선거에 다 통과하고. 그리고 두 번째, 이 스캐너, 그 다음에 지문을 그것도 다시 있거든. 지문을 이, 이, 재훈 씨라고 우리 강사 시그라운드하고 했던 우리 부산에 있는 이재훈 씨 시민학의 대표 강사 제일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분이 말하는 뭐냐면요. 나도 처음 알았는데 이 십이 우리 어머니가 갈 때는 우리 어머니가 하도 이렇게 아파서 서울에 있으면서 평생 처음으로 사전투표를 한 번밖에 해봐, 안 해봐서 우리 집에 전부 당일투표하고 나는 진주에서 당일투표하고 다시 서울 올라와서 양천구에서 작년 사월 십일일 개표 참관인을 끝날 때까지 했거든. 땅땅땅 일곱 시 반까지. 내하고 유계 둘밖에 안 남았거든. 진에서도 내 혼자 남았고 모든 참관인 다 가고 육십사 명, 어, 개표 사무원 사백칠십사 명 공무원 다 가고 그러면서 일곱 시에 발견을 딱 했지. 표가 이백오십이 개가 남아있는데 일통이 발견했거든. 살아있는 표를. 그러고 지나고 유효표 바꾸니까 구십오 퍼센트가 그냥 수합했다고. 자, 그렇게 돼 있고, 그러면은 이 지문 인식기 뭐냐면 지문 인식기에다가 내 손등을 대든지 팔등을 대든지 다 통과하는 거야. 이, 이 재윤 씨 말로는. 난 그걸 몰랐거든.
그러니까 형식적이라는 거잖아요.
어, 그거 나도 이걸 처음 알았다니까.
아, 오늘, 오늘 그것도 저기 교육했어.
그, 그거 이야기가 시민의 날개 쪽에서 발표한 건데, 나도 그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믿을 수 없는 거예요.
네. 근데 그렇대요.
그걸, 예, 예.
왜냐면 우리가 어디 뭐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주민등록증을 기계에 가서 발급 받잖아요.
음, 음.
그리고 어디 가서 이걸 해도 제대로 안 되면 이게 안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지.
근데 문제는 그거는 무조건 아무거나 갖다 대도 통과가 돼요.
그, 그 사람들이 잘 돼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내 보기에 이거 같아. 지문이 잘 안 보, 안 보인다 이거야.
형식적으로 해야. 예, 예. 아니,
지문이 선명하게라도 나와야 틀린 거라도 선명하게 봐야 그게 지문이니까 그거 하는 거야. 그럼 이게 사람이 아니고 이게 개야. 사람이 지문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우리 어머니처럼 일 많이 하시는 사람 지문이 없어요. 안 되니까 그 지문이 없이 통과하더라고.
그런다니까요. 그래서 그게 문제가 사전투표를 그래서 없애야 된다는 게, 사전투표는 아니 특별히 저거에 온산제 부정선거, 부정선거 온산제라고.
지문이 없어도 된다는 거야. 우리 어머니는 지문 근데 사전을 한번 해보면 의미가 있네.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명부가 없다는 거야. 명부가. 명부가 없어. 명, 명부가 없다는 얘기고.
아, 모르겠어.
아니 그러면 내일 교육 올게요.
아니, 이야기가 있거든, 이게. 예.
저희가 하나만 갖고 왔대.
예, 그거는, 아, 아니, 내가 결과는 그거는 앞부분만 있는 거고, 뒷부분만 있는 거 하나 줄게, 내가.
그리고 가서 난 전화해가지고
그거. 아, 해줄까?
그래서, 그래가지고 사람들 빨리 모집해야 돼. 가서 전화해야 돼.
이게 명, 이거 명,
그럼 줘봐요. 하나만. 쓰는 거 줘봐요.
오늘 이거 쉬어 저녁에
어떤 거?
이거 쓰는 거,
해가지고.
어떤, 어떤 거요?
쓰는 거 빨리 줘봐요.
어떤 쓰는 거?
이거, 이거 뭐 뒷부분에 있는 게 있다는 거 줘봐요.
어, 있지. 그, 그 교재가 하나 있지.
하나만 줘봐요. 나 빨리 가서 전화해가지고 사람 모아야 돼. 왜냐면 가서 밥 먹고 전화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아, 난 오늘 너무 또 충격이었어, 또 이제 나는 너무.
그러니까 잘못 들었으면 뭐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일단은 예, 예, 아, 감사해요.
자, 이게 우리 교재 원본이에요. 사십칠 쪽.
예.
이거 다 숙지하고 본인이 비교해보면 본인이 알고 있는 거 다 나와요.
예, 예.
교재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좋은 지표예요.
알겠어요. 나 저, 전화하고 가서 하려면은 전화번호
네. 그 요아야 근로가 계속 오 분간 설명한다 생각해요.
예, 감사해요. 예, 예.
다음 날도 강의하세요.
예, 예, 예. 갈게요, 저는.
탤런트 써먹어야지.
예, 예.
누가 예.
갈게요.
예, 예.
감사해요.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당일 투표 할 때까지 끝까지 싸워야 돼.
예, 아니. 예, 예, 그러니까. 예. 빨리 갈게요.
감시반도 같이 하고.
감사해요.
어디 그쪽에 나가는 길이 있어요?
예, 예.
어디 같이, 같이, 여기 나가시, 나가셔야 돼요?
이쪽 가요, 이쪽. 예.
나가시, 같이 공부하러 가는 거야?
네,
하여튼, 어?
갈게요. 내일 올게요. 일찍 올게요.
내일이나 교육이 있죠.
아, 내일도 교육, 아니, 아니, 교육을 좀 하면 되지, 지금.
내일 일찍 올게요, 일찍.
좀 하, 교육하면 되지.
예.
이거, 이걸로, 어, 하면 되지.
아니, 하라고 나 혼자?
이거, 이 책, 이 책 교재 있다며. 이걸로, 하, 아니, 내가 설명해 줄게.
혼자서 이제 하라고?
왜냐면 카톡에 잠깐 모르는 부분을 짚어주면 되지. 카톡에 잠깐 넘어가잖아. 그럼 어디 있는 것만 알면 돼. 본인이 가르칠 수 있다니까. 본인이 카톡에서 가르치라고.
아니, 아니 그냥 내가 혼자, 혼자서 하니까 너무 재미없더라고.
교재 내용을 캡처해갖고, 요 교재, 아니, 내가 설명, 어제 내가 교재 설명 안 했지.
아니, 그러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가고, 내가 집에 가서 혼자 셀프 스터디를 하고, 내가 좀, 그리고 내일, 내일,
힘들어가지고. 응. 어. 아, 여러 명인데 같이 하는 그, 그 학습 토론 될 때 말이죠.
아, 내일은.
내일은 행사예요. 내일은 다섯 명의 강사가 강의를 하고 참관이 날 행사이기 때문에 강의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실제 안 해봤잖아요. 강의량이 뭔지 모르겠잖아요. 강의 한번 해봐야 되거든. 밀어붙이면 다 안 하려고 하는데 하라 이거야. 여섯 시 이후에. 그 스티커도 붙여보고 그런 거 내일 행사 다 하고 그게 참관인의 날이에요. 그리고 홍수환 씨 이런 분도 부정선거하고 파업도 열심히 하니까 파이팅 메시지 해주고 유명한 분들 또 책 쓰신 분들 홍콩이 공산화된 거를 책으로 쓰신 분 여자 저자 와서 편집자 책 소개도 할 거고 이렇게.
어쨌든 제가 조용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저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어저께 언제?
어제 저녁에는 도움이 많이 됐죠.
뭐 할 때?
계획도 많이 세웠잖아요.
어제 우리가, 우리가 공부했을 때, 아, 그런 식으로 여러 명이
아니, 저는, 저는, 저는 타이밍이고, 저거 말고는 또 그거 하는 타이밍은 언제로 넣으셨어요, 전?
어떤 타이밍이요?
그 지키는 거.
감시반? 감시반은 본인이 그 세세하게 적어놨대 보니까 몇 시, 몇 시, 몇 시, 몇 시.
여섯 시에서 열 시, 예.
어, 그러면 괜찮아. 그러면 중심을 하면 되지. 여덟 시에서 열 시?
네, 제가 일을 하니까, 낮에, 예, 낮에는 너무 바빠요.
저녁 여덟 시에서 열 시. 그것도 좋지. 처음에 딱, 처음 할 때 그거 잡아주면 좋지. 여섯 시에서 여덟 시도 한 명 하고, 또 여덟 시에서 열 시에 해주면 좋지. 내하고 같이 해도 되고, 열 시에 같이 해도 되고, 좋지.
그리고 날짜가,
그러면 힘이 나지. 한 두 개, 세 개가 전화 보니까, 두 개, 두 번 이상 전화 같은데, 두 번인가 뭐 세 번 전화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날짜가, 내가 할 수 있는 날짜가, 그러니까, 어, 어쨌든,
그게 너무 좋지. 제일 많이 적었더만. 응. 그게 힘이 크죠. 두 번인가 세 번 많이 전화 왔더만. 제일 많이 적었더만.
예, 많이 해서 제가 그거를 열심히 잘 지켜야지.
그 도와주세요. 그거 저, 이론보다는 오히려 보이지 않는 것도 있고, 이분은 모두 다 했다잖아. 촬영 특공대도 하고, 감시반 다 챙겨하는 거야. 개표 감시반도 하고 싶고, 사전투도 물론이고, 예를 들면 강사 하라 이거야.
아니, 사람이 이거를 열심히 잘 알아서 앞으로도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도와주고 해야지.
다 내년에 다 사는 없어. 그 청년들을 가르쳐야 되지. 꼭 중요한 거니까.
예, 예, 도와주고 지금 이게 우리나라가 지금 이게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고 인간들이 정상적 아우 없어졌네.
맞아요. 그게 감, 그 감시반 이런 거는 아예 팀장을 해갖고, 어?
카톡에서 없어졌네.
그걸 잘 모르겠. 나도 그게 하나 없어서 내가 이걸 안 지웠는데 어떻게 내 카톡에서 그게 없어지지? 아무 상관없어. 내 거기에 쓰려고 자꾸 간인이 안 하고 도장만 찍으라고 스티커에 그 이야기를 하겠어. 막 하고 싶어 하겠어. 그래서 자꾸 답장을 쓰려고 찾았는데 아니 그 글이 없는 거야. 그 내가 관리해서 내가 안 지웠거든. 그게 모르겠어.
근데 내가 오죽했으면 보세요.
어. 음. 그런 게 카톡은 자파자살이니까.
아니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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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찾아서 없었기 때문에 이 권사님이 나한테 이거 보내줬다.
음. 음.
자, 얘가 그거를
캡, 캡처를 해놨으면 그게 증거잖아요. 음.
이 사람한테 이거를 내가 보내줬거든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또 나한테 다시 보내줬다.
음.
이게 없어, 어, 둘이, 둘이 같이 봤거든요. 어머, 없어졌네.
음. 음.
어머, 이상해. 그러더라고 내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주 이상한 나라예요. 정말. 이상한 나라.
근데 다음부터는, 내년부터는 감시소, 감시반 하면은 감시반 반장을 하시라고 다 계획 잡고 청년들 오면 어른들 오면 처음부터 어른 걸.
그러니까 내가 도대체 나는, 나는 내가 내가 너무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은 아니야.
아니, 나는 오늘 교육을 해. 왜? 교육은 새로 새로 매번 새로 내용을 교육을 준비해야 되잖아. 나 그때 내용을 쓰니까 감시반이 할 수 있는 거는 자기가 했던, 기존 했던 사람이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해라.
감시반 똑같잖아. 행동수 똑같잖아. 이런 편성에서 두 시간 들어가.
음.
그 내가 그때 몇 시간 다 투자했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해서,
그래서 바빠서 안 돼. 그 이번에 끝내고 내년에 때 감시반 팀장 맡으면 되지.
내년에 보면 선거는 계속 있으니까 계속 하다가
나는 없어지기 전에 <laughs> 생각하고 마지막 선거 되면 안 되지.
뭐 갑자기 뭐 그렇게 그냥 갑자기 얘기 들었는데
아니, 그렇지 않겠지만은 그래도 너무, 너무 아끼, 너무 아끼시면 안 돼.
세상에. 아니 이준석이는 왜 다치질 않겠다는 거야, 그 미친 새끼.
아, 그 십 분까지 온다는데 걱정이네. 전화로 어, 기도해갖고 답을 해.
그러니까 미친 새끼가.
안철수처럼 역할을 하려는지 그게 없어져 이길 만큼 확실히 되지.
그러니까 안철수 사람은 그렇게 나중에 딱 하든가 이런.
그 사람이 그렇게 할지 안 할지 저번에가 일단은 이재명을 확실히 이길 만큼 그, 그 제가 알고 관계가 많으니까
아니 그래서 또 지금 신경이 약간 걱정이 돼.
그래 기도를 기도를 계속 해.
낙관 낙관적이었는데
기도를 계속 하라고 있는 거지 뭐.
기도는 열심히 하고 있죠. 내가 새벽 기도까지 해가면서. 아,
하여튼 그 교재를 다시 붙어보세요.
네.
이재용 씨 영상 꼭, 그 영상 너무 좋고 어려워. 그거는 최고 수준이에요 지금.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갈 때 이거 전단 좀 갖고 와요. 아파트 뿌릴 거야 이거.
아, 어저께 가져간 것도 못 풀었어요.
갖고.
오늘 바빠서. 오늘, 오늘 점심시간에라든가 이렇게 전철 앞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거기 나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아이마.
네.
네,
고생하셨어요. 네.